예, 반갑습니다. 나는 오늘 이제 이 산에 장연삼 심자고, 요거 2년선 됐는가 이제 이식한다고. 사실 바로 꼽는 것보다 아마 이래 심는 누가 하는 말이 좀 미가 이쁘다 하더라고요. 요런 거는 참았는데 지금 요런 식으로 거꾸로 심는다 하더라고. 유튜브에 보니까 그런 소리 해가지고 많이 올라왔네요. 요런 소로. 요런 소로 꼽는다 하더라고. 미가 거꾸로, 그런 소리 많이 한다 하더라고. 그래서 저도 한번 그래서 심어 본다고 오늘 좀 몇 킬로 캐인다는 좀 많이 캐가지고 지금 요래 심는다고 이식한다고 그래 하고 있어요. 실제로 요래 유튜브 보시는 분은 아마 요래 심는가 한번 건너를 좀 해주이소. 어떻게 한다 하는가. 저는 이제 처음 쳐보니까 한번 유튜브 채널에 보니까 그런 식으로 많이 올라오더야. 그래서 저도 올해 작년 그 작년에 씨를 뿌려서 처음을 뽑아서 한번 해보거든요. 그래서 저 채널을 보신 분은 어떻게 방법을 좀 가르쳐 주시고 전화번호로 좀 남겨주시면은 제가 방법을 좀 가르쳐 주시면은 제가 그만큼 사례 대접을 하겠습니다. 유튜브에 보시고 저 유튜브에는 하성이 영원한 사랑 그래서 달고 있거든요. 그래 하면서는 나 이제 나중에 이제 최후에 이제 제가 이제 노후로 뭐 좀 대책을 하려고 이제부터 시작이지요. 그렇게니 보시고 댓글 좀 달아주세요. 뭐 유천님들 사랑합니다.